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지나가다가 잠깐 오토바이를 세우고 요 배추 심은 곳에 왔습니다. 여기 배추는 이 넓은 두둑을 하나 만들고 배추를 일률로 심지 않고 한 3포기 4포기씩 적당한 간격으로 심으셨습니다. 바닥에는 검정 멀칭을 하고 이제 배추를 심었는데, 배추를 좀 드물게 심으면 배추가 더 큰데 적당한 간격으로 심었기 때문에 크지는 않지만 먹을 만큼 잘 자랐습니다. 노균병 같은 것도 그렇게 걸린 게 별로 없고 지금 거름기도 적당하면서 비만 한번 살짝 맞았으면 더 배추가 잘 클 텐데, 그래도 여기는 좀 수분이 있는 데라 날씨가 계속 가물었어도 시들지는 않고 있습니다. 지금 배추를 지나가다 보니까 이 배추를 지금 이제 묶어줬습니다. 이렇게 묶어주면 완전히 꼭 묶지 않고 그 중간 위를 살짝 묶어줘 가지고 광합성 작용도 되면서 이 배추가 이제 잘 클 것 같습니다. 여기 안 묶게 되면 요 사이사이로 찬바람이 들어가서 얼을 때 속구갱이만 조금 남기고 다 얼기 때문에 나중에 김장 담을 때 맛이 덜합니다. 근데 이렇게 건잎을 다 싸서 이렇게 묶어주면 이제 밤에 추워서 영하 1, 2도 떨어질 때도 이 속구갱이까지 이 찬바람이 안 들어가니까 겉에는 한두 겹 얼어도 속에는 덜 얼게 됩니다. 그러면 또 낮에 햇빛이 나서 빨리 녹게 되고, 또 속에서는 결구가 조금 덜 된 것도 속에는 얼지 않기 때문에 조금씩이라도 더 커서 결구가 더 단단하게 되겠습니다. 요쪽에는 조금 더 보이게 심어서 이제 조금 자른데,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면 딱 세 포기만 심어 가지고 여기는 조금 이제 보이게 심었는데 여기는 딱 세 포기 좀 드물게 심어 가지고 배추가 더 통이 좀 더 큽니다. 저희 집 배추는 아직 묶어주질 않았는데 여기는 아주 어제 이제 서리가 왔지만 이렇게 묶어줘서 아주 배추잎이 싱싱해서 좋습니다. 뭐 고추끈이나 뭐 집으로 묶어줘도 되는데 여기는 좀 비닐끈이 좀 넓은 끈으로 묶어주셨습니다.
오늘은 지나가다가 배추를 예쁘게 잘 묶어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립니다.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